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이재명 대통령이 발표한 2026년 경제성장 전략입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살펴볼 텐데요. 내년을 잠재성장률 반등의 원년으로 삼겠다. 뭐 이런 아주 야심찬 목표를 내걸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계획이 과연 미래를 위한 청사진일지 아니면 좀 현실성 없는 장밋빛 전망일지 그 내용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전략의 큰 틀은 뭐 거시경제 안정, 성장동력 확충 이런 것들인데요. 사실 가장 주목해야 할 핵심 목표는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이라고 할 수 있는 잠재 성장률을 현재 1%대에서 3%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겁니다.
기자님, 1%에서 3%로 올린다는 게 이게 숫자로만 보면 작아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경제 전체로 보면 이거 엄청난 도약 아닌가요?
하는 뜻이거든요.
아하.
기업들은 투자를 늘리고 그럼 자연스럽게 좋은 일자리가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결국 이게 가계소득 증가로 이어지는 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다는 장기적인 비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경제 체력을 키우는 큰 그림 속에서 당장 우리 독자님들, 특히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의 눈이 번쩍 뜨일 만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네.
바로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ISA의 절세 혜택 확대. 이거 정말 크게 바뀐다고요?
맞습니다. 지금 ISA 계좌에서 나오는 이자나 배당 소득은 최대 400만 원까지만 비과세 되는데요.
네네.
정부가 5년, 10년 이렇게 장기 투자자들한텐 이 한도를 더 높여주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장기 투자를 유도해서 주식시장 변동성도 줄이고 또 국민자산 형성도 돕겠다는 그런 취지죠.
기사를 보니까 국회에서도 여야가 각기 다른 법안을 내놨던데 이게 방향이 꽤 다르더라고요. 민주당안은 시간에, 그리고 국민의힘안은 투자 대상에 좀 초점을 맞춘 것 같은데요. 어떤 방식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더 실질적인 혜택을 줄까요?
네, 그 민주당 안은 3년 이상 유지하면 매년 비과세 한도를 늘려주는, 그러니까 장기 투자 인센티브에 가깝고요.
아, 오래 묵힐수록 유리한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국민의힘안은 국내 주식 투자분에 대한 혜택을 대폭 늘리는 국내 증시 활성화에 좀 더 가깝습니다. 어느 쪽이 되든 개편만 되면 ISA 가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물론 뭐 일각에서는 이런 혜택 확대가 결국 자산이 많은 고소득층에게 더 큰 절세 효과를 주는 거 아니냐, 이런 부자 감세 비판도 제기되고요. 기사에서도 이런 균형 잡힌 시각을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미래를 위한 투자 이야기고요. 당장 독자님들 주머니 사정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바로 물가 아니겠습니까?
아, 물론이죠.
기사에서는 이 문제에 대한 해법도 다루고 있었죠.
네, 대통령이 대기업의 독과점적 지위를 이용한 가격 인상을 철저히 관리하고 또 중소기업 기술을 빼돌리는 것 같은 불공정 행위를 막으라고 주문했습니다.
시장의 공정 경쟁을 통해서 가격 안정을 유도하겠다, 뭐 이런 의지로 보이네요.
맞습니다.
근데 사실 대기업 독과점 관리는 이전 정부에서도 계속 나왔던 이야기잖아요.
이번 계획에 대해서 기사에서 언급한 과거와는 다른 뭐 결정적인 한방 같은 게 있었나요?
새로운 한방이라기보다는 실행 의지를 강조한 걸로 보입니다. 특히 불공정 행위 근절을 강조한 건 이 대기업 독과점이 단순히 물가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의 혁신을 막아서 결국 경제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린다는 그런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거거든요.
아, 근본적인 문제까지 본 거군요.
네. 그래서 전문가들은 결국 얼마나 강력한 법 집행 의지를 보이느냐가 관건이라고 지적합니다.
알겠습니다. 물가 같은 단기 과제랑 함께 미래 먹거리도 챙겨야 할 텐데요. 기사에서 유독 눈에 띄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K 녹색 전환 전략. 그중에서도 페로브스카이트 tandem cell. 기자님, 이거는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기술 이름 같은데요.
<laughs> 하하, 이름이 좀 어렵죠.
네.
쉽게 말해서 효율이 다른 두 개의 태양광 패널을 겹쳐놓은 일종의 태양광 2층 침대 같은 개념입니다.
아, 2층 침대요?
네, 한 종류의 빛만 흡수하는 기존 실리콘 전지랑은 달리 더 넓은 파장의 햇빛을 전기로 바꾸기 때문에 발전 효율이 이론상 월등히 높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발전 분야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거고요.
그렇군요. 재생에너지 설비 용량을 2030년까지 현재 3배인 100기가와트로 확대한다고 했는데 100기가와트면 감이 잘 안 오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가요?
100기가와트는요, 원자력 발전소 수십 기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와.
그리고 에너지 고속도로라는 표현도 나왔잖아요.
네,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생산된 막대한 양의 전기를 손실 없이 필요한 곳으로 보내기 위한 차세대 전력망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햇빛이 좋은 남부지방에서 생산된 전기를 수도권으로 원활하게 보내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아, 그렇죠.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위한 핵심 인프라 투자라고 보면 되겠네요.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